안녕하세요, 브라운아이즈입니다. 저희가 차를 빌렸고요. 치앙라이 근교에 있는 도이창 커피 농장을 좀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렌트카 사장님이 저희 숙소 앞까지 차를 가져오셨습니다.
Driving license?
라이센스?
Yes. Okay, I make a contact for you. Just a moment.
저희가 오늘 타고 갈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뭐 괜찮네요. 어, 저희는 주로 차량 렌트를 하기 전에 포케이로 영상을 좀 찍어두는 편입니다. 나중에 혹시 모를 이제 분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깨끗하네. 일 일에 천 바트씩 해가지고 저희가 총 삼 일을 어, 렌트를 했고, 지금 차를 직접 가지고 오셔가지고 계약서하고 다 작성을 했고, 리턴을 할 때도 집 앞에 어, 리턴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laughs> 너무 편한 것 같네요. 일단은 순조롭게 여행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럴까요?
<laughs> 자, 이제 가볼까요?
출발을 해볼까요?
자, 출발해 봅시다.
자. 자, 드디어 렌트를 해서 이제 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어, 먼저 처음으로 가볼 곳은 바로 어, 백 년이 넘었다는 카오소이 맛집 khaosoi 원 헌드레드 이어스라는 어, 식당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집에서 차로는 오 분밖에 안 걸리네요. 그 제이비가 말을 해주기로는 저희 집이 위치가 되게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laughs> 현지인이 인정해줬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에서 차를 엄청 많이 렌트했대요. 자주 온대요. 어제도 왔고. <laughs> 저희 옆집에 한국 분들 남자분 두 분이서 어제도 렌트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좌측 운전이라서 지금 깜빡이 위치랑 그 다음에 좌회전 우회전 할 때 이게 살짝 이제 좀 신경 쓰이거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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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습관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음.
어.
한두 시간 정도만 좀 쭉 가면은 아마 익숙해질 것 같은데.
어. 맞아요. 처음에가 좀 힘들죠.
어.
근데 우리가 많은 나라에서 운전을 해봤지만 어, 웬만한 나라는 딱 그 시내 부근만 엄청 차들이 막히고 혼란스럽고 그 시내를 딱 벗어나는 순간 되게 한가하잖아요. 어딜 가나.
음, 음, 음.
한국만 <laughs> 그래, 한국만. 서울을 벗어나도 수도권이 계속 막히잖아, 차가.
음.
통행량이 엄청 많아가지고.
맞아.
어. 야, 그런데도 와서 그 운전했다고 했던 우리가 만난 체코 부부 있었잖아요.
음, 음, 음.
어? 한국에서 <laughs> 운전했다고.
모로코 페즈에서 만났던 분들.
어, 야, 그분들은 하긴 모로코에서도 운전하고 있었으니까 전 세계를 다 운전한 분들인데 한국이 제일 어려웠다고 합니다.
어. 음, 그니까.
<laughs> 그분들이.
<laughs>
모로코보다도 훨씬 어렵대요. 어, 워낙 뭐 브라운 아이즈님이야 안전운전의 대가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지만 그래도 낯선 길이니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다.
들어가 보자.
와, 분위기 좋네. 와, 여기 되게 붐비는 식당이라고 들었었는데 저희가 어, 첫 손님인 것 같아요.
너무 좋네.
Yeah.
You tell me. <laughs> Many menu in the car.
오케이.
저희가 이게 듣던 대로 어, 주문은 오마카세로 하고 고기 종류만 세 가지 중에 고르면 된다고 해서 저희는 각각 하나씩 골랐습니다.
네.
Beef, pork, chicken.
음.
<laughs> 자, 어떤 음식이 나오는지 한번 기다려보죠.
네. 여기 되게 좋아요.
어,
뭔가 고즈넉해.
음, 음. 뭔가 그 고향의 할머니의 레스토랑에 온 것처럼
할머니네 댁 이랬어?
<laughs> 우리 집 할머니 집은 이랬어.
<laughs> 지금 태국, 그래, 태국 전통 가옥.
<laughs>
ม่วนใจม่วนใจ tea.
뭔
원짜인.
You can drink now.
청량감이 들었습니다.
Very happy and very funny when you drink.
아, 오케이.
<laughs>
아, for happiness.
For happiness.
ใจม่วนใจ is very happy.
음.
음, green tea에 달콤한 향이 나, sweet한.
어. 어. 뭐, 마약이 아니겠지, 왜?
<laughs> 설마?
<laughs> 겁이 났어, 순간적으로.
어, 음,
마시면 즐거워지고, 어?
음.
재밌어진다고? <laughs>
<laughs> 와, 저희가 첫 손님이다 보니까 음식이 빨리 나왔습니다.
특이하다.
Khao soi is a one hundred year recipe.
Yes, yes.
My grandfather yeah, yeah, is the owner of the recipe.
Uh-huh. Ah, your grandfather. Okay.
He is a one hundred and three years old.
Uh-huh.
Everything is come from a natural.
음,
Oh,
Beef, pork, and chicken are steamed in the pot uh, forty-eight hours.
wonderful.
You taste before.
okay. Thank you.
Thank you.
So grateful.
Yeah.
가끔가. 자, 일단
먹어봅시다.
Yeah. <laughs> Ah, wait.
음.
음. 람떼떼.
สลัดเชียงตุง
<laughs> 오케이. 지금 어, 저희가 세 종류 고기 카오소이를 다 시켜봤어요. 이 제일 맛있는 거는 순서가 소고기부터, <laughs> 두 번째가 돼지고기 그리고 치킨인데 다른 일반 카오소이랑은 전혀 다른 맛이에요, 이거.
<laughs> 음, 음, 음,
그리고 면이 진짜 부드럽고 국물이 깊네요. 그리고 다 먹고 나면 마지막으로 이 차로 입가심을 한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어, 좋은데.
이렇게 일일이 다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니까 오마카세의 딱 그 기쁨이 샘솟네.
그러네.
오마카세라는 게 원래 일본에서 주인과 친해져가지고 주인이 내 취향을 알아서 만들어주는 거?
<laughs> 음.
그런 느낌이 오마카세의 그 오리지널인데 지금 느꼈습니다. <laughs> 그렇지.
그래서 오마카세라고 얘기하는 거야.
어? 이 소스 다 넣어야 맛있어, 보니까.
그래?
음. 쭉 짜고 국물을 섞어서 딱 먹으면
음, 뭔가 구수한데 짭짤도 하고 맛있는 고기 맛?
음.
너무 맛있습니다.
어.
<laughs> 음, 이런 맛이구나. 뭔가 되게 sweet한 커리 같다.
네, 커리 같아. 부드러워. 이 소고기가 완전히 익혀진 게 아니라 약간 레어 느낌의 고기거든요. 근데 먹어보니까 엄청 부드럽네. 고기가 그냥 막 떨어져.
음,
음, 장조림이나 참치 떼어지듯이 부드러운 느낌인데 소고기 맛은 그대로야.
음.
너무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닙니다.
꽃 들어있어.
음.
음, 엄마 국물까지 다 먹었다. 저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었습니다. 샐러드는 재료의 특성 그대로 살려서 약간 그 허니랑 파인애플 소스를 뿌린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보통 이 태국 샐러드는 다 쏨땀 스타일이잖아요. 파파야 넣어가지고 어떤 신 맛이 나는데 이거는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한테는 익숙한 느낌이지, 사실. 대신 이 채소가 되게 신선하다는 걸 알겠어요. 음, 우리
แคบหมู หมู dip in this step one, step two.
오케이. 음, 오케이.
끝난 거 아니었어?
아니, 이제 식사가 끝난 줄 알았는데 지금 어, 다음 코스가 나왔습니다.
아니, 여기서 끝난다면 오마카세가 아니죠. 음.
깜짝 놀랐네.
근데 나 배부른데 어떡하지? 나 양이 적어서 한스럽네.
하, 먹어, 맛은 봐야지.
어.
다음으로 나온 코스는 짜자잔. 이게 보니까 면이야.
아, 면이 세 가지 면이 들어있구나.
음, 그렇지.
이게 제일 얇은 면, 노란색 면, 넓은 면, 흰색 면.
음. 그 다음에 이제 흰색 약간 넓적면인데 소스는 같은 건데 면이 달라.
그러네.
자, 먼저 이거. 어, 맛있다. 고기에서도 카레 맛이 나거든?
음,
음, 다진 고기가 연한 카레 소스에 양념이 된 느낌인데 맛있습니다.
음,
음, 먹어본 적 없는 맛이야. 두 번째 면은 조금 더 굵은 면. 이건 이제 하얀 넓적면. 음,
맵지?
이게 세 개가 다 양념은 같은데 면 때문에 맛이 달라요.
음.
음, 맛있다, 맛있다. 또 여기 있는 이 과자는 이 소스에다가 이렇게 찍어가지고 먹는다고 합니다. 이건 약간 우리나라 순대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순대?
음. 한번 먹어볼까요? 음, 돼지 껍데기 튀김인가 봐요.
아, 돼지 껍데기 튀김.
음, 음.
음,
음, 이 소스 찍어 먹으니까 맛있네.
돼지 껍데기
음,
음, 맛있는데?
그치.
바삭바삭한 과자 같아.
밤에 술안주로 먹고 싶네. <laughs> 자, 이번에는 꽃이 올려진 순대 갑니다. 자, 아주 익숙한 비주얼. 순대 비주얼이죠. 아무리 봐도. 음,
왠지 이건 순대 맛일 것 같아.
더 많이 먹어.
순대맛 아니네.
아, 순대 맛 아니야?
<laughs> 이 태국 향신료 맛이 강하게 나는 소세지 느낌이네.
음. 아, 소세지 느낌.
음. 그래서 요거는 내 취향은 아니야.
아, 그래?
살짝. 음.
그렇구나. 아, 우리 저희 관광 또 시작하기 전에 배 터지겠네. <laughs> 음.
음.
끝이 아니었습니다.
여기까지가 반이랍니다. <laughs> 원래 나올 것의 반. 계속 나온답니다, 원래는. 와, 이거는 완전 고기 요리인데 너무 배가 불러요. 그치?
음,
야, 이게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또 나올 줄 몰랐네요.
그러게.
이것만 먹으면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어요.
<laughs> 넌 아이스크림만 기다리고 있는 거야?
어. 이게 반이래요, 반. 더 먹어야 돼요.
<laughs>
힘듭니다.
힘들어.
힘들어.
맛있긴 한데 너무 많아서 토할 것 같아요.
너 아이스크림은 먹을 배가 남겨져 있다며.
음, 얼- 아이스크림 정도는 마련돼 있어.
그 어떤 순간에도 아이스크림 배는 남겨져 있는 루미.
원래 간식배는 언제나 준비돼요.
최소한 두 시간은 먹어야 될 것 같아.
음, 음, 음.
프랑스 요리처럼 천천히.
천천히 그 담소를 나눠가면서 음식을 이렇게 즐기는 어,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어, 맞아.
음. 아, 여기는 슬로우 시티 치앙라이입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laughs> 음.
어, 나왔다. 오, thank you. It's beautiful. 아, it's coconut. Thank you.
그러니까,
음, 달콤하다.
나 공항 못 가는 거 아니야?
두 시간째 먹고 있다, 진짜. <laughs> 우리
그러니까 저희가 열 시 반에 왔는데 지금 열두 시 반이거든요.
네.
이 가게에 오시려면은 열 시 반 오픈할 때 오시면 제일 좋은 것 같고요.
어, 이렇게 한가할 때 와야 사장님하고 담소도 나누면서 설명을 들으면서 먹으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
어, 음, 그럼, 그럼. 이렇게.
Mister We are living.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Okay, me too. <laughs> Next year maybe. <laughs> Or someday.
바이바이.
Okay.
어, 저희가 지금 도이창 커피 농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도이창 커피 농장은 어, 라마 구세 국왕과 산림청 주관으로 해가지고 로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시작된 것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원래는 이제 마약류 식물을 재배를 하다가 그거를 이제 커피하고 차를 재배하도록 어, 적극 지원을 해줬다고 합니다.
어. 어차피 마약류 식물이랑 커피 그리고 차의 기후 조건이 똑같아가지고 그렇게 바꾸는 작업을 했다고 하더라고.
음, 음, 음. 그리고 여기 도이창 지역이 고산지대다 보니까 아라비카 종을 여기서 재배를 한다고 해요.
음.
아라비카 종이 커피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어, 고급 제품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 농장에 가서 직접 <laughs> 신선한 어, 원두의 맛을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벌써 시내를 벗어난 건가? <laughs> 되게 한적하네.
음,
오, 여기 솔직히 치앙라이가 시내랄 것도 없네요. 그쵸? 우리 개념으로는 한국의 그냥 되게 한적한 작은 지방 도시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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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뭐 오 분만 운전하면은 뭐 금세 외곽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렇게 달리다 보니까 커다란 커피숍이 되게 많네.
음, 음,
어, 약간 제주도를 연상시키는 것 같기도 해.
오, 그러네.
어, 그치.
제주도의 느낌도 있다.
이거 추이퐁 녹차밭도 그렇고, 뭐 지금처럼 이렇게 삼십 분이나 한 시간 차로 가서 명소가 있는 이런 느낌이 제주도 관광이랑 완전 똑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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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네.
어, 어, 재밌네.
비슷한 것 같아요, 느낌이. 음. <laughs> 어, 도이창 커피는 태국 삼 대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하거든.
아, 그래?
어, 도이창, 도이퉁, 도이위안 세 가지가 있는데, 어, 그 중에서 가장 뛰어난 어, 맛을 자랑하는 원두라고 하네요.
어, 어, 세 개나 있구나. 어, 좋다, 되게.
음, 어, 뭔가 정취가 있는데?
어, 시원하지?
시원한데?
도심 막 여행하고 이러다가 그냥 우리가 차를
음,
I'm driving, you're smiling,
빌려가지고 이렇게 외곽으로 나오니까 너무 자유로운
음,
just really doing nothing.
느낌이 물씬이야.
That's the thing I like
그러게.
응.
about you.
그리고 난 왠지 진짜 자꾸 제주도 온 것만 같아.
On the highway, it's our way. Route sixty-six, and we keep on driving. We just do what we wanna do.
뻥뻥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차가 한 대도 없고 뻥뻥 뚫립니다.
Yeah, no, nothing's complicated with you.
아, 날씨도 진짜 좋네요, 오늘. 오늘뿐만 아니라 사실 태국 온 이래 계속 좋지만 <laughs> 아, 이렇게 건기에 오면 너무 좋은 게 몇 달 동안 계속 이런 날씨가 지속이 되잖아.
<laughs> 음, 그치.
어.
그냥 예측 가능하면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그래서 일, 이월이 진짜 동남아 여행은 최적기지.
음, 뭐, 그만큼 제일 비싸기도 하고, 여행하기 비싸기도 하고.
비싸지. <laughs> 아휴, 그러게요.
음, 아니, 우리가 유튜브 볼 때마다 만 얼마에 일 박 숙박했다는 건 딱 느낌만 들어도 배가 아프잖아. 한숨이.
어떻게 만 얼마를 맨날 구하는 거야? 나 진짜 믿겨지지가 않네. 맨날 뭐 오만 원 쓰기가 힘들어요, 만 원 쓰기가 힘들어요 그러는데 열나 쉬운데? <laughs> 만 원 순식간에 쓸 수 있는데.
음, 그러니까.
응.
잘 몰라서 그렇지. 우리가 되게 럭셔리하게 여행을 하고 있는가 봐.
진짜?
어, 완전 초럭셔리하게 여행하고 있는 거지.
아니 뭐 만약에 이십 대나 그런 대학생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가족은 사실 다 우리랑 비슷하잖아.
음,
우리는 애도 한 명인데 다른 사람들 봐.
음,
애 두 명, 세 명 데리고 나오고 장모님 뭐 시어머니 대가족이 맨날 이동하지 않아? 그냥 뭐 싱글이라거나 두 부부가 호스텔 같은 데서 묵고 그러면은 싸게 나올 거야.
음,
그런 곳을 또 찾을 수도 있고.
음.
근데 뭐 우리는 예약 자체가 안 되잖아. 일단 세 명인데 뭐 추가 차지가 항상 붙는 거고 뭐 그러기 때문에.
그치. 길이 너무 좋은데?
너무 좋다. 그러니까 길이 좋다의 개념은 차가 없다는 거죠. <laughs>
어, 차가 없고 포장이 잘 돼 있다는 거지.
아, 그러네. 어, 벌써 반 정도 왔습니다. 이제, 어, 삼십 분 조금 남은 것 같네요. 운전은 아주 순조로웠고 모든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는.
완전 깊은 산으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On the highway, it's our way.
와,
sixty-six and we keep on driving. We just do what we wanna do. Hey,
와, 이제부터가 진짜 이제 외길이네요, 그냥.
that we don't know how.
어, 가다가 이런 길이 나오는 줄은 몰랐네.
Let's just run away. Yeah, I can drive the whole night long. Be with you is like
아이고, 험하다. 와, 계속 이런 느낌인데.
음.
여기에는 이렇게 마을이 있어요. 엄청나게 깊은 산골인데 여기에도 이렇게 사람이 산다는 것도 신기하네요, 진짜.
Got a little crush on you.
자, 드디어 푯말이 나왔습니다. 지금 어, 길이 너무 험해가지고 사실 멀미가 날 정도긴 하네요. 어. 자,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여기다. 어, 맞네.
아, 여기, 여기 주차장인데 전부 다?
어, 오케이. 맞습니다.
와, 여기 맞나?
와, 다 왔다. 휴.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오신다고?
운전하신 분이 제일 힘들죠.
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사디카.
Hello.
And hot Americano, please. 도이창 커피 아카데미도 있어요, 여기에. 커피를 연구하고 또 어, 배우는 곳인가 봅니다. 어, 나름 되게 전문적인데.
그 엄청난 고생을 해서 찾아온 여기 도이창 커피. 한번 커피 맛 좀 볼까요? 맛 없으면 너 알아서 해. <laughs> 짜증 낼 거야 진짜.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일단 향은 죽입니다. <laughs> 향은 인정하네요.
음.
조금 짜증 날랑말랑하네. <laughs> 조금 짜증이 올라올랑 말랑하는 느낌인데요.
그래요?
내가 이걸 먹으려고 여기까지 왔나라는 살짝 제가 뭘 잘못 시켰나요 혹시? 커피 인생 적어도 이십 년 넘었는데 어, 맹물이라고 표현할게요. 맹물? <laughs>
아, 그래? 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네요. 향.
맹물이네. <laughs> 그냥 솔직히 얘기하면 좀 맹물이네.
인정해.
<laughs> 이상한데?
아니 이거 뭐야? 커피 지금 이거 찌꺼기 되는 거 아니야?
어,
너무 약한데? 이러려고 내가 여기로 온 게 아니야. 이런 맹물 커피를 마시려고 내가 그 험한 산길 굽이굽이 넘어온 게 아니라고.
어, 커피 맛은 저희가 기대했던 맛은 아니네요. 음, 이걸 마시려고 여기까지 왔나 하는 약간 자괴감이 왔는데, 일단 잠깐 쉬었다가 농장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카콩카.
경치라도 좋아라 그럼. 온 보람이라도 있겠네.
오.
아까 거기보다 경치 훨 좋네.
음.
우와. 천공의 그네라고 해야 될까?
와.
여기는 경치가 미쳤네. <laughs> 음, 그래, 커피 맛은 없더라도 이 경치 보는 맛은 있어야지.
Searching for something that ain't lost. Have we gotten our lines crossed? We're wasting time on stuff that doesn't really matter, while wishing for something better.
오.
I try to fix things that weren't broken, misunderstandings and words unspoken. We fall apart, and I won't dare to say, do you feel the same way?
여기는 적어도 경치는 보장된 곳입니다.
Maybe you don't wanna know, but you don't see what you have in front of you. Or maybe I'm not enough for you. So maybe I should go. If I had known from the start, this wouldn't have ended with broken hearts. 'Cause I don't wanna waste my time.
우리가 다 차지했습니다. 이 모든 view와 이 카페 전체를 다. 좋네요. 오늘 화요일 날 왔더니 마을 전체에 그냥 관광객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 일부러 와가지고 묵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 이런 풍경을 원해서.
음, 아침에 탁 일어나가지고 커튼을 싹 치고 이런 풍경을 보면 좋긴 하겠다.
<laughs> 좋네.
<laughs>
힐링되네.
사실 도이창 커피 농장을 보고 오긴 했는데 막상 와보니까 기대했던 그런 전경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부랴부랴 지금 장소를 이동을 해서 여기는 야요 카페입니다.
야요 카페. 음. 지금 이제 와보니까 감이 잡히는 게 그 도이창 카페가 오리지널 원조이긴 한데 최근에 점점 더 많은 그 카페들이나 그런 커피 농장들이 오픈을 하면서 지금 새로 지어지는 곳이 훨씬 더 경치도 좋은 곳에 시설도 좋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도이창 카페를 가지 마시고 <laughs> 어, 검색해서 더 좋은 곳을 찾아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지금 저희가 있는 곳도 경치가 엄청 좋습니다. 산세가, 어, 산세가 너무 좋고 예술이네요.
예술이에요. 예술. 어.
어때? <laughs>
아우. <laughs> 아, 이거 맛 없네요.
어.
음, 저 도이창 커피 제 입맛에 안 맞습니다.
<laughs>
We don't feel
이, 물 많이 타야 될 것 같네요.
다 넣어야 되겠어. 음.
the same way. Then don't pretend that everything's okay.
대가리도 없으니까
Don't string me along the way you do.
Just let me get over you. Maybe you don't wanna know. You don't see what you have in front of you. Or maybe I'm not enough for you. So maybe I should go. If I had known from the start, this wouldn't have ended with broken hearts. 'Cause I don't wanna waste my time.
네, 팜 빌리지다.
No. I don't wanna waste my time, no. Ooh. Maybe you don't wanna know. You don't see what you have in front of you. Or maybe I'm not enough for you. So maybe I should go. If I had known from the start, this wouldn't have ended with broken hearts. 'Cause I don't wanna waste my time. No, I don't wanna waste my time. No, no, I don't wanna waste my time.